자, 반갑습니다. 별튜브입니다. 이번 리뷰 캐릭은 어, 밸런스 패치된 팔라딘입니다. 네, 오른쪽에 그 화면 보시면 아시겠지만 굉장히 방대한 양의 상향이 있었습니다. 기존에 제가 티어 정리할 때 관심병사 티어로 정리할 만큼 정말 말도 안 되게 쓰레기였다. 무조건 이 제일 이제 밸런스 패치 일 번으로 해야 될 캐릭이 팔라딘, 그러니까 랜서, 이 음, 발키리 계열이라고 말했었는데, 그 굉장히 뭐 그걸 보진 않았겠지만은 굉장히 많은 밸런스 패치가 됐고요. 사실 이 위에도 그 사냥 데미지 상승에 대한 그런 내용이 있습니다만은 너무 많기 때문에 이 정도로 압축을 했습니다. 우선 메뉴에 보시면은 방패 던지기 기술의 공격 범위와 시전 속도 대폭 증가, 방던, 방던 이후에 단죄로의 연계 속도 증가, 이제 방던에 피흡이 있던 게 단죄로 피흡을 옮겼어요. 그러니까 방던은 사냥용이고 단죄는 싸움할 때도 쓰는데 싸움할 때 피흡이 되게 됐다 이 소리고, 단죄 기술 공감이 이제 방던 기술에 적용됐고, 일단 단죄랑, 단죄랑 방던이랑 바뀌었다는 소리죠. 자, 그리고 방추 기술이 속도감이 느껴지게 개선을 했고, 방추 기술이 뭐 공격, 방추도 뭐 상향을 했어요. 공격 범위랑 타격 개체수 상향, 천창도 범위 상향, 천벌 기술도 시전 속도 상향, 그리고 어, 연계 상향, 빛의 심판 어, 지연 그 후딜 감소, 그리고 빛의 심판, 빛의 심판 이제 슈화도 길어지고, 그리고 이제 이제 후딜도 감소됐고, 날빛 기술 이후에 후딜도 감소. 그러니까 모든 거의 웬만한 모든 스킬들이 웬만한 모든 스킬들이 그냥 빨라졌고 연계 속도가 빨라졌습니다. 기존의 팔라딘을 기억하셨던 분이라면은 지금 제가 팔라딘 사냥을 보여드리면 이거 스액 쓴 거 아니야 라고 느껴질 정도로 빨라졌거든요. 우선 사냥을 먼저 보겠습니다. 그 전에 이 방패 추격, 원래 이 방패 방추죠, 방추. 이 방패 추격이 원래는 슈퍼아머였는데, 아, 전방가드였는데 온오프로 바뀌었습니다. 온을 하면 슈퍼아머가 되고 off를 하면은 전방가드가 되는 온오프식으로 바뀌었다고 보시면 되고요. 자, 우선은 스액이라고 의심될 만한 네, 속도의 사냥을 보여드리겠습니다. 놀라지 마십시오. 팔라딘 맞습니다. 네, 지금 보시다시피 사냥 속도가 말도 안 되게 빨라졌고요. 제가 지금 느끼는 사냥 속도 체감은 거의 섀도우 이상급 아닌가 싶어요. 솔직히 란타이탄 거의 다음 정도로 사냥이 빨라지지 않았나. 아마 모든 캐릭이 이렇게 개편을 하겠지만 팔라딘, 팔라딘의 사냥이 전세계 꼴찌였거든요. 진짜 오, 너무 심했어요.
전에 아마 밸런스 패치 내용 그 티어 정리에도 나와 있고, 전에 팔라딘 그 스킬 정리에도 영상 보시면 알겠지만 팔라딘은 진짜 스킬 정리를 할 때도 어, 그 스킬 정리만 해야 되는데 너무 마음에 안 좋아가지고 무조건 팔라딘 상향을 해야 된다라고 말했던 캐릭이었는데, 일단 사냥 속도 보시면은 말도 안 되게 빨라졌습니다. 만약에 뭐 기존 란타이탄 하시던 분들 못 느끼겠지만은 기존에 팔라딘 하시던 분들 기준으로는 뭐야 이게? 라는 생각이 들 정도로 굉장히 좋았다 보시면 되고, 일단은 사냥은 사냥 쪽에서는 이제 일 티어급이 된 게 확실합니다. 일단은 사냥만으로는 일 티어라고 보시는 게 맞고요. 근데 이제 어, 싸움 쪽으로도 많이 상향이 됐죠. 특히나 이 방도는 어차피 싸움에 쓰는 스킬이 아니고 단죄의 검에 피흡을 붙였죠. 피흡 붙여가지고 이제 유지력을 좋게 만들었고, 그리고 천벌 빨라졌고, 네, 그리고 천상의 창 범위 넓어졌고 이니시 거는 거, 그리고 뭐 방패 추격도 범위랑 네, 모션 빨라지게 됐고, 빛의 심판도 슈화 길어졌고, 네, 근데 결국엔 싸우는 방식이 변화는 없어요. 결국에는 뭐 방패 추격으로 나가서 방패 추격 천창으로 넘어뜨린 다음에 뭐 빛의 어 빛 뭐 이제 빛의 심판을 때리든지 징벌하든지 뭐 이런 식으로 가는 콤보들이 있고, 뭐 찬란한 돌진 이후에 뭐 단죄를 쓴다든지, 아니 방추위의 단죄라든지 천벌로 넘어뜨린 다음에 뭐 잡기를 한다, 여러 가지 원래 쓰던 패턴이 있는데, 실제로 제가 이 영상을 찍기 전에 거의 한 시간 가량 시청자분들 앞에서 이제 투기장을 해봤어요. 투기장을 해봤는데 기본적으로 팔라딘은 손이 너무 많이 가요. 팔라딘 자체가 어 뭐라고 해야 되지? 손이 너무 많이 가서 음 기본적으로 컨을 좀 하시는 분들이 해야 돼요. 특히나 내가 전방가드랑 슈퍼아머에 대해서 내 스킬 이해도가 높고 상대방이 어떤 스킬을 쓸 때는 전방가드를 써야 되는지 슈퍼아머를 써야 되는지 그걸 이해를 하면서 내가 그, 그 좁은 잡기 범위를 다 커버할 수 있을 정도의 캐릭터 이해도가 있어야지 진짜 백 퍼센트가 발휘되는 캐릭인데, 단 그 백 퍼센트가 발휘가 돼도 딜량이 좀 많이 딸려요. 확실히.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란처럼 확실히 생존기가 좋은 상태에서 딜량이 딸리는 거랑 원거리에서 막 쏘면서 딜량이 딸리는 거랑 차이가, 차이가 나는 게, 이 캐릭은 붙어서 구르기 캐릭이죠. 물론 이제 방출을 삼 단으로 할 수 있다는 것도 있고 찬돌이라는 돌진기도 있지만 기본적으로 구르기 캐릭인데 딜량이 좀 부족해요. 잡기가 있어서 그런지 모르겠지만 딜량이 부족해서 뭔가 근접 캐릭에서 뭐 들어가서 뭔가 부시, 부셔버리는? 진영을 붕괴한다는 느낌보다는 붕괴하려다 균열만 하는 그런 느낌이라고 해야 되나? 그래서 조금 더 상향을 해야 되지 않나. 사냥은 좋아진 게 맞는데 뭐 만약에 전체 티어로 치면은 설화보다 조금 위에 간? 설화보다 조금 위로 간 정도라 보는 게 맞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완전히 쓰레기였던 시절을 지났고 파밍이 좋아졌고 싸움은 싸움이 조금 좋아진 건 맞는데 그래도 뭐 설화보다 조금 위가 아닌가. 근데 여전히 낮은 티어인 건 맞아요. 만약에 확실하게 이 캐릭을 상향을 좀 제시를 하자면 제 생각은 이렇습니다. 단죄의 기절 있잖아요. 단죄의 기절을 날빛으로 바꾸고 날빛으로 슈아를 옮겨주면 좋겠어요. 이 단죄보다는 날빛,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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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날빛이 저는 좋아 보이거든요. 그래서 딜량도 날빛이 훨씬 좋으니까 단죄보다. 이게 실제로 단죄보다 날빛이 딜량이 훨씬 좋거든요.
그래서 개인적인 생각은 단죄를 여기서 옮겨주면 좋을 것 같고, 그리고 찬돌도 온오프로 바꿔주면 좋을 것 같아요. 찬란한 돌진에 어, 찬란한 돌진도 이게 보면은 상대방 헌터라든지 레이븐 같이 정면에서 때리는 캐릭 같은 경우는 전방하다가 좋은데 란이라든지 타이탄이라든지 팽이류들한테 너무 비, 빈약하기 때문에 내가 투력이나 상황에 맞게 바꿔 쓸 수 있게 이 찬돌에도 온오프 기능을 넣어주면 좋지 않을까. 그리고 어, 전체적으로 뭐 딜 스킬이라고 할 수 있는 천벌이라든지 날빛이라든지 여기 슈아를 주고, 단지 솔직히 세 개 다 쓰면 좋은데 안 되니까 기본 딜량을 조금 증가를 해주면 좋을 것 같아요. 자, 기본 딜량이 좀 부족해서 전체적인 기본 피브이피 딜량 증가, 그리고 찬돌의 온오프, 그리고 단죄 대신에 날빛을 슈아로 옮겨주고 슈, 여기에 기절 주는 거, 그 정도만 해줘도 그래도 한 일 점 오 티어까지 가지 않을까요? 라고 생각을 해보는데, 우선은 뭐 저번에 기존에 있던 팔라딘이 너무 쓰레기였기 때문에 이 정도 되는, 이 정도만으로도 기존 팔라딘 유저들은 말도 안 되게 천국을 겪고 계실 텐데, 그래도 상향 평준화가 필요한 시점이니까 조금 더 개-, 조금 더 상향을 해야 되지 않겠나 라고 일단은 리뷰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아마도 계속적인 상향이 있을 것 같아요, 팔라딘 같은 경우는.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반갑습니다. 별튜브입니다. 이번 업데이트를 통해서 상향된 리퍼에 대한 이야기고요. 자, 리퍼의 주력으로 보실 거는 망자 유린 기술의 어, 시전 속도와 공격 범위가 증가됐다. 그리고 망자 사냥도 좋아졌고요. 망자 유린 기술의 이동 거리를 증가했다. 뭐 팽이가 좋아졌단 말이죠. 유린은 어둠의 칼날 빨라졌고, 그리고 사신의 심판 우옹탁한 스킬의 범위가, 공격 범위가 증가했고, 카르티안 악몽 그 이제 기술의 시전 속도가 상승했고, 카르티안 악몽 기술의 첫 타격이 원래는 넉백이었는데 타격 성공 시 기절로 바뀌었죠. 그 기절 끝날 때 넉백까지 되는 거니까 굉장히 좋아진 건 맞아요. 그래서 파밍적인 측면에서는 우선은 좋아졌다고 볼 수밖에 없는 게, 기본적으로 사냥에 쓰는 모든 스킬이 다 범위랑 시전 속도 그리고 다 빨라졌기 때문에 사냥적인 측면에서는 굉장히 좋아졌습니다. 근데 이 많은 리퍼 유저들이 상향을 했다고 못 느낀 이유는 아무래도 전투적인 측면 때문인 것 같아요. 파밍적인 측면에서는 당연히 좋아졌다. 범위가 넓어지고 더 좋아졌는데, 전투적인 측면, 특히나 이번에 상향을 한 유린 같은 경우도 넓어졌죠. 넓어졌는 건 좋은데, 예를 들어서 란 같은 경우는 그 생존율 좋은 경공으로 들어가서 경공으로 넘어진 이후에 그 범위에서 그 약간 내가 원하는 곳에 떨어져서 유, 그 팽이를 돌려가지고 넘어뜨리는 역할을 하면, 유린 같은 경우는 지기 몸으로 들어가서 돌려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살아나올 구멍이 없어요. 그러니까 투력이 낮으면은 범위가 좀 넓어지더라도 싸움에서 쓰기는 좀 애매해요. 기본적으로 투력, 투력이 높은, 높은 캐릭에게만 적용되는 그런 패치라고 보시면 되고요. 사신의 심판 같은 경우가 범위가 소폭 증가하긴 했는데 사신 심판 같은 경우는 어차피 연계기예요. 이거는 넘어뜨리고 난 뒤에 쓰는 연계기이기 때문에 기본적으로 연계기가 아니라 효율적으로 쓰기 위해서는 투력이 높아야 됩니다. 근데 일반적으로 투력이 그 정도로 높기가 힘들기 때문에 좀 체감을 못하는 거고, 마찬, 마지막으로 또 여기 있는 카르티안 분노. 아, 분노가 악몽이죠. 악몽 같은 경우도 마찬가지예요. 악몽도 단일로 쓸 수 있는 스킬이 아니에요. 결국엔 연계기인데 기본적으로 범위 증가나 이런 건 연계기에는 크게 좀 의미가 없어요. 그러니까 뭐 데미지 증가나 이런 건 연계기에는 의미가 있는데 실제로 범위 증가나 이런 거는 뭐 내가 들어가서 용, 용놀이를 하고 막 확 이렇게 할 때 좀 좋은 거지, 실제로 싸움할 때는 별 차이가 없다. 그러니까 제가 좀 투기장도 많이 해보고 전투를 좀 해봤는데 사냥적인 측면은 확실히 좋아졌어요. 속, 속도도 빨라지고 예전보다 훨씬 좋아진 건 맞으나 전투적인 측면에서는 별다른 상향이라고 느껴지지 않아요. 아마 상향을 리, 그 리퍼 상향 많이 했다고 지금 다들 많이 말씀하시는데 실질적으로 전투를 해보면 체감은 큰 차이가 없습니다. 물론 이제 투력이 높은 상태에서 떼쟁에서 내가 휩쓸고 다닌 상황에서 정도는 떼쟁이 있을, 이제 체감이 있을 수 있으나 아마 저투력이나 중투력, 그러니까 뭐 한 현재 기준으로 뭐 만 삼천 이하 느낌으로는 아마 체감이 거의 없을 걸로 예상이 되고, 만약에 리퍼 같은 경우를 제대로 상향을 한다면은 이 목마 기술을 개편을 해야 돼요. 지금 쓸모가 없는 게 기술이죠. 차라리 목마에 있는 슈퍼 아머를 카르티안 악몽으로, 아, 카르티안의 분노로 주고 이 목마 기술을 개편해가지고 뭔가 좀 확실한 컨셉을 잡는 게 낫지 않을까. 사실 이대로 뭐 기술 빨라지고 뭐 어떻게 해봤자 기본 메커니즘 자체가 여기 한계예요. 더 이상 뭘 바꾸지 않는 한계라서 이 이상은 올라가기 힘들지 않을까라고 조심스럽게 예상을 해봅니다. 좀 상향을 하긴 했는데 그래도 많이 아쉬워요. 왜냐하면 같은 계열인 레이븐에 비해서 레이븐은 꽝꽝 뭔가 특징이 있는데 어, 리퍼 같은 경우는 뭐랄까 팽이를 돌리려도 란보다도 안 좋은 것 같고, 원거리 견제기에도 슈퍼 아머가 없어서 뭔가 안 되는 것 같고, 근접에서 뭔가 할래 해도 그럴 거면 타이탄이나 뭐 디트나 버서커라고 말지 라는 생각이 들어서, 원래는 이제 리퍼라는 사신이라는 그 느낌의 목마라는 스킬을 어찌 보면은 잘 활용해야 되는데 그게 버려진 스킬이라 그걸 개편하든지 아니면은 목마 부분을 좀 수정을 해줘서 상향을 해주는 편이 좋지 않겠나 라고 조심스럽게 예상을 해봅니다. 일단 리뷰는 여기까지고요. 어, 결론적으로는 이번 업데이트가 돼서 사냥은 조금 좋아졌다 정도가 되겠네요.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